어, 이 다음 팽이는 스퀘어 믹스라는 공격형인 것 같, 공격형인가 방어형인가 모르겠어요. 일단 스퀘어 믹스라는 팽이고요. 아까 도는 친구네요. 아, 아, 이렇게 생겼어요. 일단 이프리트 처음에 봤던 친구는 스태미너형인 것 같고, 크루세이더는 방어형, 이건 기억나요. 얘는 특수형? 얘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책, 네모, 이거 네모 아저씨 팽이를 따라해서 접었는데 유튜브로도 나오고 그 다음 책으로도 나오고. 봤어요? 뭐야? 친구들 미안해요. 헉? 친구들 미안해요. 잠깐만요. 팽이 한 명이 죽었어요. 빠이빠이. 이 팽이 이름은 하이드로스톰이에요. 새로 개발했다는데요. 뭐야, 되나요? 하이드로스톰. 하이드로스톰 두 개 접었는데 한 개 더 나올 거예요. 이 팽이의 이름은 데빌시드. 악마의 씨앗. 얘는 둘 다 공격형이에요. 다음 페이, 다음에는 가이아란 팽이. 가이아 대지의 여신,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. 가이아 스태미너형인 것 같아요. 이 친구 이름은 공격형인 소드윙. 어! 잘 떨어지니까 갑자기 됐다. 일단 친구들 엄청 큰 트로피컬 슬래셔. 평범한 종이로 접었는데요. 얘는 큰 색종이로 접어보니 이렇게 됐어요. 이 친구들 그립 보이죠? 이 노란색, 얘는 회색 그립을 썼는데 팽이가 얘 그립이 딱 팽이만 해요. 너무 크지 않아요? 돌려볼까요? 잘 도나요? 큰 팽이. 얘 특수형 일루션, 일루션. 얘는 스태미너형이고 얘는, 얘는 특수형 일루전. 아, 다음 팽이는 또 다른 하이드로스톰이에요. 예전에 친구랑 똑같이 생-, 똑같은 팽이여서 이 팽이는 영택이님이랑 전에 봤던 나이가 많은 크로노스예요.
이제 지금은 체리 블라썸. 어, 뭐야? 얘 아니 체리 블라썸이 아니라 로사인데 얘는 이렇게 생긴 팽이고요. 크로노스는 이렇게 생겼고 일루전은 이렇게 생겼고 트로피컬 슬래시는 이렇게 생겼고요. 하이드로스톰도 이렇게 생겼고요. 음, 못 봤죠, 잘. 일단 크로노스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생긴 친구고 하이드로스톰은 이렇게 생긴 친구고요. 트로피컬 슬래셔는 이렇게 생긴 친구고 일루전은 이렇게 생긴 친구예요. 다음 얘는 로사라는 팽인데 얘는 안 돌아요, 잘. 방금 전에 봤어요? 이게 튕겨나갔어요. 그립이. 그립이 다시 튕겨나가 버렸네. 얘는 그립이 튕겨나간 로사인데 진짜 도는 로사도 있어요. 크로노스, 내가 몇 번 동안 떨어지지. 얘 이름은 로사라는 팽이에요. 얘는 로사, 잘 도는 로사. 또 떨어졌어요. 미안해요, 친구들. 일단 보면 친구들, 로사는 이렇게 생긴 친구고요. 이 친구는 허리케인. 이런 이렇게 생긴, 꼭 똑같은 색깔을 하, 하진 않았어요. 참. 아, 미안해요. 아유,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질까요? 친구들, 다음부터는 안 떨어뜨리려고 할게요. 저는 떨어진 적이 많아요, 유튜브는. 허리케인이고요. 다음 팽이 이름은 안녕, 와이번. 드래곤의 종류인 와이번. 블리자드. 지구력이 약한 게 흠이에요. 일단 레전더리 블레이드. 옛날부터 있었던 블레이드의 전설. 전 예, 옛날 팽인가봐요. 일단 다음엔 네오 블레이드. 레전더리 블레이드 프레임을 썼는데 코어가 튀겨나왔고 얘는 들어가 있어요. 다르죠? 네오 블레이드 잘 돌지 않아. 네오 블레이드 잘 돌지 않아요? 생긴 친구. 이런 친구예요. 이런 이렇게 돌리는 생겼으면 네모나게 될 텐데. 스트라이커! 이거 이 팽이 저 접는 방법 외웠어요. 스트라이커.
얘 이름은 스트라이커. 이렇게 도는 친구고요. 잠깐만요. 헤라클레스. 옵조버. 눈을 표현한, 근데 분홍색 눈을 갖고 있는 사람 보여요? 솔라 피닉스. 태양을 하는 솔라 피닉스. 이렇게요. 이거는 피라미드. 아이고. 일단 얘도 또 다른 큰 팽이에요. 그리비. 체리 블라썸. 아, 윈드 브레이커. 볼까요? 이렇게 도는 친구네요. 어, 또 너무 미안해요. 지금은 다 넘어진 팽이들인 것 같아요.
뭐 그렇게 미안해. 괜찮아.
알겠어.
안 미안해도 돼.
윈드 브레이커. 이렇게 윈드를 부서지는 피라미드. 가자! 윈드 브레이커 너 왜 이렇게 잘 붙었지? 얘는 이렇게 혼자 돌면 잘 붙더라. 너가 왜 이렇게 잘 떨어지니? 몇 개 안 남았네요. 얘는 헬리오스. 물론 고요. 프레임 쉴드. 프레임 쉴드고요. 다음은 스피닝 제트. 그래, 넌 안 떨어졌다. 내가 잡았다. 그때 나한테 고맙지, 스피닝 제트? 마지막 슈팅 스타. 나는 팽이들을 봤는데 다음에도 이런 팽이 스트라이커, 저번 봤던 스트라이커 친구도 한번 접는 유튜브를 찍을 거예요. 그러면 이번에는 끝이에요. 안녕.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.